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씨원입니다. 자, 오랜만에 신차가 나와가지고 자, 영상을 켰고요. 오늘의 차는 트랙션 하비에서 1:7 사이즈의 큰 사이즈로 된 랠리카가 나왔습니다. WRC C3 RedBull 버전입니다. 자, 요거 저하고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우선 박스 한번 볼 텐데 박스에는 크게 내용이 없네요. 상당히 재밌는 거는 우리가 트랙션 하비라고 했는데 박스에 써있는 거는 뭐 랠리 크로스 사륜 뭐 이렇게 돼 있고 킹 모터라고 돼 있네요. 좀 신기한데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옆쪽에 보면 스펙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스케일이 1:7이고요. 길이가 전장이 620mm, 폭이 307mm, 그리고 높이가 237mm, 휠베이스가 375mm, 그 다음에 휠 트랙 260하고 앞뒤가 260, 뒤가 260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가 지름이 102에 폭이 44mm, 바디는 폴리입니다. 폴리 바디고, 그 다음에 샤시는 alloy 4mm짜리 6061 alloy가 알루미늄이 들어가 있다고 돼 있네요. 그리고 alloy parts들은 다 6061 alloy parts가 돼 있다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비는 13.76, 그리고 쇼크는 메탈이라고 돼 있네요. 자, 이제 알맹이 한번 볼게요. 자, 차가 들었는데 사이즈가 되게 커 보입니다. 자, 일단 들어있는 거 데칼이 엄청나게 크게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어, 스페어 기어 하나 들었고, 그 다음에 휠너트 풀 수 있는 공구, 그리고 기본적으로 복스로 쓸 수 있는 공구, 육각 렌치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었고요. 그 다음에 매뉴얼 C3WRC 레드불입니다. 그리고 매뉴얼 하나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국내에 수입되는 거는 실제로 RTR이 아닙니다. 그래서 RTR에 빠진 버전으로 들어오고요. 그래서 RTR이 아닌 ARR입니다. 그래서 송수신기는 별도로 구매를 하셔서 추가로 장착을 해야 된다는 점, 이 부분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차가 들었네요. 이제 차를 한번 꺼내 볼게요. 외관 한번 볼게요. 정면, 지금 데칼이 안 붙어있는 기준이니까 감안해서 봐주시면 돼요. 자, 측면 그리고 후면 위에서 봤을 때 모습입니다. 자, 지금 보면 라이트도, 자, LED가 라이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범퍼 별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앞쪽에 지금 요런 공기 흐름을 좋게 만드는 요런 실체에 달리는 요런 액세서리들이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네, 와이퍼도 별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에 운전석에 사람이 두 분 다 있습니다. 드라이버하고 어시스트를 하는 조수가 한명 타 있고, 자, 휠은 지금 요 너트는 17mm 같아요. 17mm 너트를 쓰는 것 같고, 타이어는 생각보다 컴파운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면 사이드 미러 door catch도 별물이고, 그 다음에 rear 스포일러, rear wing이죠. Wing도 상당히 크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LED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디퓨저, 공기 흐름을 갈라주는, 공기를 갈라주는 디퓨저가 또 이렇게 깨알처럼 재현이 되어 있네요. 자, 외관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알맹이를 한번 보시죠. 자, 바디 열기가 생각보다 안에 클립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좀 안 익숙해서 그런지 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빠지고요. 자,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 자, 볼게요. 자, 일단 이쪽하고 이쪽에 클립 타입이 되어 있죠. 양옆에 하고 뒤쪽에 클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여실 때 양쪽 옆과 그다음 뒤쪽 이쪽을 제끼시고 여셔야 돼요. 아셨죠? 그리고 앞쪽에는 끼우실 때 돌기들이 있는데, 돌기들을 여기 앞에 범퍼 쪽에 구멍에 먼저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클립을 꽂아주시면 되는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LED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게 보이시죠? 뒤쪽, 앞쪽, 예, 기본적으로 라이트가 다 장착되어 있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알맹이를 한번 보시죠.
일단 안에 inner 또 body가 이렇게 또 삽입이 되어 있고요. 앞뒤로 두께는 뭐 두껍진 않아요. 되게 얇게 돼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디테일을 좀 챙겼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 앞에 스펀지 좀 딱딱한 스펀지로 이렇게 돼 있고요. 모터는 지금 보면 2200kV brushless 모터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 변속기는 100A짜리 최대 4셀까지 쓸 수 있는 변속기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트레이 여기 있고 사이즈 조정이 가능하게 그렇게 되어 있네요. 이제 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스위치하고 그 다음에 세팅 버튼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서보가, 조향 서보가 여기 자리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신기 박스 하나 있는데, 요거는 사륜과 후륜을 만들어주는 그 역할을 하는 서보입니다. 3채널짜리 조종기를 하시면 채널 3번 버튼으로 사륜 그리고 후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에 지금 기본이 되는 플레이트는 메탈입니다. 메탈로 돼 있고, 샤프트 역시 메탈로 돼 있고, 그 다음에 brace는 지금 이쪽 부분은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 나중에 뭐 옵션 놓으면 뭐 메탈로 바꿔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쇼 움직임 한번 볼게요. 랠리 차다 보니까 지상고가 어느 정도 있고요. 쇼크도 상당히 부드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주행하실 때 노면을 잘 추종하고 접지를 잘 살려줘서 재밌는 주행이 가능할 것 같네요. 뒤쪽도 한번 볼게요. 뒤쪽도 네, 앞쪽처럼 부드럽게 이렇게 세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여기 stabil도 뒤쪽에 있고요. 앞쪽에도 stabilizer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그 움직임이 좌우로 흔들리는 부분을 많이 잡아줄 것 같네요. 자, 이 부분 참조하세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는데, 요거 LED 전원선입니다. 요거랑 바디에 있는 요거랑 연결을 시켜주면 LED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오늘 Traction Hobby WRC C3 Rally 1:7 사이즈 랠리 RC카 unboxing 영상 잘 보셨는지요? 자, 오늘도 조금 간결하고 좀 빠르게 진행을 했는데 많이 또 빠진 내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제 유튜브 댓글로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 저는 또 다음 신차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RC1이었습니다.